4월 14일 주일 오늘의 말씀과 기도의 삶 시간입니다. 창세기 25장 21절 말씀을 봉독합니다. 이삭이 그의 아내가 임신하지 못함으로 그를 위하여 여호와께 간구하며 여호와께서 그의 간구를 들으셨으므로 그의 아내 리브가가 임신하였더라. 아멘. 영원한 생명, 완전한 생명, 거짓 없는 진정한 생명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 하나님의 약속으로 얻어지는 것입니다. 이삭이 아내 리브가가 잉태하지 못하여 여호와께 간구할 때에 하나님이 들으시고 리브가에게 수태하게 하셨던 것처럼 인간이 안 되고 못하고 할 수 없는 일도 하나님은 할 수 있으신 전능하시고 무소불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지금 구할 때에 하나님은 언제 어디서든지 어떤 상황에서든지 들어주실 줄로 믿고 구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고마우신 주 여호와 하나님, 고등학생들이 이제 미식축구를 통해서 몸을 단련하는 것처럼 믿음의 성도들이 주님을 의지하고 달려나가는 훈련을 하다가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하나님 기뻐하시는 뜻을 이루는데 부족함이 없는 한날 되게 하옵소서. 거룩하고 복된 주일 아버지 하나님의 복받아 거룩한 삶 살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 하루도 주 안에서 좋은 하루로 복된 하루 되시기를 축원합니다.